혹시 부부관계나 성에 무관심하신가요? 또 소개팅에 나간다면 으로 포인트를 주면 좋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방미인연구소 색채심리 분석가 다비치입니다. 동물의 왕 중에는 사자가 있죠. 과일의 황제로는 두리안이 있습니다. 그럼 색 중에서 리더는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지금 머릿속에 떠올리는 그 색, 바로 빨강색입니다. 무지개에서도 가장 먼저 시작하는 색이 빨간색이잖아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서는 리더는 항상 빨강색이죠. 자, 이런 리더의 색 빨강. 오늘은 이 빨강을 좋아하는 사람의 심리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빨강 성향의 사람들과 어울리는 직업, 빨강색 심리를 이용해 어떻게 일상에 사용하면 좋을지 유용한 팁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빨간색은 중국인에게는 행운의 색이죠. 빨간색은 떠오르는 태양을 연상하는 생명력의 원천의 색입니다. 빨간색은 일반적으로 열정과 활력을 대표하는 색이기도 하죠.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은 정열적이고 도전적인 프로의식이 강한 사람입니다. 책임감이 강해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또 낙천적이고 긍정적입니다. 빨강이 성향인 사람들은 말보다는 행동이 앞서는 행동파가 많아요. 그래서 한 조직을 리더하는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죠. 이들은 뒤끝이 없어요. 대신 단순함이 이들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이들은 또 현실적이라 누구보다 현재의 삶에 충실하고 소중히 생각하죠. 빨강 성향의 사람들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재능보다는 노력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빨강 성향의 사람들에게는 불안이 좋은 자극제가 되기도 해요. 이들은 평소에는 느긋하지만 불안을 느끼면 당장 움직이기 시작하죠. 자, 그럼 이 빨강색의 반대 기능은 무엇일까요? 빨간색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폭발하기 쉬운 성격입니다. 과도한 경우 침착성을 잃고 지나치게 감정적이 되기도 하죠. 감정 조절을 제어하지 못하는 원시적인 감정, 분노, 폭력성, 잔인함 등의 위험성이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인 경향이 있어 타인에 대한 배려가 다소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 빨강색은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은 바로 움직이지만 그렇지 않은 일에는 게으름을 피우는 성향이 있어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성격이 매우 급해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화를 냅니다.
혹시 빨강색의 반대 기능이 있으신 분들은 빨강색을 피하시고 빨강색과 보색인 청록색을 가까이 하세요. 청록색은 이 빨강의 이성적 판단 없이 우선 행동하는 에너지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힘을 길러주죠. 이 빨강 성향의 사람들은 어떤 직업이 잘 어울릴까요? 빨강색은 열정적이고 책임감이 강한 행동파입니다. 이들은 노력하고 실천하는 성향이 있어요. 자신의 신념과 의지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꼼수를 쓰는 것을 싫어하죠. 꼼수 쓰시는 분들은 이 빨강 성향의 사람들에게 조금 욕먹을 거예요. 성품이 곧기 때문에 진취적인 일이 잘 맞습니다. 또 자신 스스로 이해가 되지 않거나 납득되지 않으면 갈등이 생길 수 있어서 관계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죠. 빨강색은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운동선수나 움직임이 있는 신체 활동이 있는 일이 잘 맞습니다. 책임감과 정의감도 있기 때문에 의무를 가지고 하는 일도 잘 맞죠. 빨강 성향의 사람들은 경호원, 군인, 경찰, 운동선수 같은 스포츠 직업군, 또 책임감을 가지는 변호사나 검사 직업도 잘 맞습니다. 의학 쪽으로는 흉부외과나 정형외과가 잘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빨강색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부부관계나 성에 무관심하신가요? 그런 분들은 빨강색의 자극이 필요합니다. 임신과 생리에 문제가 있는 여성들도 빨강색을 가까이 하세요. 무감각하거나 생각이 지나치게 많은 사람도 빨강색이 도움이 됩니다. 또 소개팅에 나간다면 빨강색으로 포인트를 주면 좋아요. 상대방의 성적 에너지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죠. 혹시 소개팅 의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전에 올렸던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